오늘은 종목 공부 씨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이 현재 코스닥 시총 4위 종목이더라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3위였는데 3위에 이번에 에코프로 BM이 올라왔더라고요. 2차전지 대장주. 그게 올라오면서 지금 씨젠이 4위로 내려갔는데 이번에 오늘 네이버 검색 순위가 6위나 기록을 했더라고요. 거기다가 오늘 4.28% 올랐어요. 현재 가격이 얼마냐면은 11만 4,400원. 꽤 많이 올랐어요. 진짜 이게 얼마였냐면 33,000원. 네, 2월달에 33,000원짜리였는데 미친듯이 지금 올랐더라고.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계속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씨젠이 상승 종목 중에 거래량 상위 종목 중에 올라와가지고 안 그래도 씨젠 해가지고 계속 관심은 갖고 있었는데 이게 사실 실질적인 숫자로 보질 못해가지고 굉장히 한번 공부는 해보고 싶어서 오늘 씨젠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씨젠은 진단키트 관련해서 대장주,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주요 뉴스를 한번 좀 찾아놔 봤는데요. 네, 더 빨라진다. 미긴급 승인 K진단키트 진화. 제목 가지고는 잘 모르겠어요. 국내 9개 회사가 미국의 코로나19 진단키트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했다. 아니 이게 진단키트가 미국에서 계속 필요로 한다고 얘기는 했는데 승인이 안 됐었어요. 사실 승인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이렇게 그 주가를 보면 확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보합권에서 계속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계속 이제 그랬었는데, 이번에 이제 제대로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졌네요. 이제 승인이 돼서 승인 제품도 검사 속도가 더 빠른 신속 키트로 진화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키트가 뭐 좀 더 진화된 키트가, 여기는 15분 안에 진단할 수 있어. 15분 안에. 요새 공항 항만 출입국자, 요번에 베트남에서 그 축구인가? 프로축구를 했는데 거기에 1만 명이 들어갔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 완화되고 있는 나라들 사람들이 이제 해외로 들어오게 되면은, 해외로 이제 가게 되면 그 나라에서 이제 그걸 한다는 거예요. 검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무슨 얘기도 나오냐면은 그 진단 비자인가? 진단 여권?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거에 이제 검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절대 입국을 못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한국 공항 같은 데에서 출입국자 신속 검사에 이제 사용한다는 그런 내용 같아요. 그 이제 씨젠 이외에도 여러 가지 여러 업체 수젠텍, SD바이오센서, 엑세스바이오, 바디텍메드, 휴마시스, PCL, 나노엔텍, 젠바디 등의 면역 진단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다.
이건 다른 국내에서 신청했던 내용이죠. 근데 해외에서는, 미국에서는 현재 9개 회사가 승인됐다는 거예요. 9개 회사가 오상헬스케어, 씨젠, SD바이오센서, 랩지노믹스, 진매트릭스, 원느롭 등 9개 회사 됐다는 얘기 같고요. 씨젠, K바이오 선봉장 씨젠, 트럼프 미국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에게 의료장비 지원해달라고 전했던 거 다들 뉴스 보셨겠죠? 그래서 이때도 많이 올랐었어요, 주식이. 진단키트 개발과 대량 생산 체제를 구축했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씨젠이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진단키트뿐만이 아니고 의료 장비들이 이 코로나를 진단하고 이거를 이제 색출해내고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의료 체계에 필요한 물품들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거죠. 거기에 그것 때문에 K바이오라는 이름으로 위상을 높이고 있다는 내용이고, 특이한 게 뭐냐면 씨젠이 제가 전에 한번 들었는데 이게 그 내용이에요. 확진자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최우선적으로 개발에 착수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작년 12월 말에 코로나가 이제 터졌다는 소식이 이제 이 업계에서는 들렸나 봐요. 근데 이제 그때는 확진자가 없었죠. 진단하는 것도 별로 없었고, 진단하는 것도 없었고, 근데 씨젠이 그 소식을 듣고 이제 바로 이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분자 진단 키트를 개발하라고 이제 그 연구소장에게 이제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 이 씨젠 내 연구소장에게. 그러니까 아직 터지지도 않았는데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표님 성함이 예, 대표님 성함이 천종윤 대표님이세요. 이분이 그러니까 그때 아직 되지도 않았을 때 바로 이제 연구를 시작했다는 거고, 그런 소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번 코로나19로 퀀텀 점프했다, 이제 그런 내용이고, 굉장히 이제 좋다는 소식이죠, 뭐. 그 다음에 하나 볼게요. 한 3개 정도는 제가 보니까 이번 코로나가 이제 급속하게 이제 전염되는 시기에 있죠, 지금. 이제 그런데 이제 급속한 전염병 확산 이후 질병 예방과 개인 건강 관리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판단됨에 따라 코로나19 사태 이후 진단업체의 영업 환경은 우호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 코로나가 이제 끝난다 하더라도 사람들의 관심이 이쪽 진단하는 부분에 굉장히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업 환경이 분명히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이 그렇게 보고 있다는. 그러면 아무래도 전에 비해서 매출이 계속해서 이 지금 상황을 유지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조금 떨어지긴 하겠죠. 그렇지만 이제 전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씨젠이 이번 코로나가 끝나면은 무조건 그냥 끝난다고 볼 수는 없다고 이 기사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단키트 업계가 아무래도 진단하는 부분, 어쨌든 이 바이러스를 진단을 해야지 이 사람이 이제 그 격리를 해야 된다, 격리를 안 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판단하는 거, 이 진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기사를 좀 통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해볼 건 이제 기업 분석이에요. 기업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기업 분석, 가치 분석, 차트 분석으로 바꿔서 원래는 차트 분석, 가치 분석, 기업 분석 이렇게 거꾸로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기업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고 그냥 바로 지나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순서를 좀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짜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업보고서가 나와 있네요. 사업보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젠이 하는 일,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공시를 하는 거. 일단 씨젠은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키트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모를 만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사업의 내용에서 우리가 모를 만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 보니까 미래 10대 유망 기술이 있네요. 미래 10대 유망 기술, 신경 줄기세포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10개가 나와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3건이나 진단을 중심으로 한 헬스케어 산업의 지원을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10대 미래 유망 기술 중에 진단에 관련된 것이 3건이나 포함됐기 때문에 진단 관련해서는 사업이 유망하다, 블루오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부분도 하고 있는지는 여기에서 만들고 있는 제품을 한번 볼게요. 이제 제품이 감염성 검사 제품하고 분자 진단 장비하고 기타 결산 조정 이런 게 있는데, 주요 제품이 DPO, TOC, DPO, TOC, MUDT 이렇게 읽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보이시는 거는 제품이 3개네요. 제품이 3개는 아니네. 여기 굉장히 많이 있네요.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에 대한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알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딱 나왔는데요. 매출이 여기 나와 있죠. 네, 매출이 이렇게 됩니다. 매출이 왜 계속 똑같을까요? 왜 매출이 계속 똑같은지 모르겠지만 이게 18기, 19기, 20기 매출이 지금 다 똑같네요. 이게 공식 보고서인데 이렇게 잘못됐을 리는 없고 계속 똑같이 그렇게 매출을 냈다고 봐야겠죠. 원재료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별로 볼 건 없고, 주요 매입처가 있는데 주요 매입처가 매입처 저거구나. 매출 실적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매출이 제품 상품 뭐 기타 이렇게 있는데 단위가 1,000원이고 709억, 그래서 161억. 이번 1분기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제품, 기술, 그 다음에 보시면 제품 개발 및 판매 계약, 이제 계약한 부분에 대해서 나왔는데 여기는 끝났고, 뭐 올해까지 뭐 이렇게 여러 개 있네요. 계약한 내용들에 대한 상대방 업체인데 이렇게 있네요. 사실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는 것도 자세히 봐가지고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숫자를 보고 매출을 좀 재무 구조를 좀 먼저 보겠습니다. 재무 구조를 먼저 좀 보면은 자산 총계가 1957억이에요. 그리고 부채가 428억, 그리고 자본이 1528억. 재무 구조는 생각보다 좋습니다. 1528억이고 자본이, 그리고 부채가 428억이에요. 그러면은 몇 프로냐 계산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바로 매출액을 보면은 이제 제20기, 20기면 작년 4분기 같아요. 일단 작년 매출액 한번 봅시다. 올해 1분기 매출액이 궁금한데 그건 분기 매출이 있으니까 매출액이 1219억, 그리고 매출 원가가 406억, 그리고 매출 총이익이 812억, 그리고 판매비, 관리비, 연구개발비 빼면은 영업이익이 224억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224억이네요. 작년 4분기가, 아니 4분기가 작년께. 바이오는 보통 이 재무구조가 별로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헬스케어 쪽은 그래도 재무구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영업이익이 지금 특히 헬스케어는 이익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무구조도 좋고 매출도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사업보고서는 이제 작년 거 기준이니까 저걸 한번 보겠습니다. 분기 보고서를 한번 보면은 1분기 실적이 나올 거예요. 자산 총계가 확 늘었네요. 아까 보면은 저기 늘어가지고 부채도 늘었네. 부채 는 이유가 아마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부채를 늘려가지고 많이 생산을 해야 되니까 생산 많이 하려고 부채를 늘린 것 같습니다. 원래 뭔가 투자를 할 때는 이게 단기 자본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가지고 이제 부채를 늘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좀 늘어난 것 같지만 보다시피 자본도 아까 대비해가지고 아까가 1,500억 정도 됐었죠. 한 300억 정도 늘었죠. 부채도 한 300억, 400억 정도 늘었죠. 이 정도면 뭐 굉장히, 굉장히 양호한 거죠. 그리고 연간 포괄 손익계산 매출액 3개월을 보면은 매출액이 1분기에 817억 나왔어요. 그래서 매출 총이익 영업이익이 161억. 영업이익률은 이익률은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좀 돈을 쓴 것 같아요. 많이 쓴 것 같아요. 아, 관리비구나. 네, 잘못 봤네. 영업이익 397억. 잘못 봤네요. 397억. 많이 좋죠. 2분기 때는 재무구조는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재무구조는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가치 분석을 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치 분석을 해봅시다. 오늘 일단 외국인 기관이 엄청 샀네요. 주요 지표를 보면은 PER 되게 높아요. PER도 되게 높고 PBR도 되게 높아요. 그쵸? 다 높아요. PER, PBR 다 높고 ROE는 왜 안 나와? ROE 어디서 보더라? RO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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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E 또 딴 사이트 ROE 여기 있지. RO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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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E. 너무 너무 확, 확 높아졌어. 19. 근데 이거 괜찮네요. 근데 이게 계속 성장했어. 2.52에서 8.76. 그 다음에 19.01%까지 올랐어. 근데 이번 연도에 확 올랐네? 저거야. 이 컨센서스야. 지금 매출이 지금 1분기에 2020년 1분기 적게 나왔는데 지금 이거 나왔는데 아니 깜짝 놀랐네. 이걸 봐야 돼, ROE 이거. 아, 근데 이거를 ROE 보면은 1분기가 2019년 거보다 더 높아. ROE가. 이거 실적만 보면은 씨젠은 확실히 좋은데 이것만 놓고 보기에는 어려운 게 뭐냐면은 씨젠은 이미 예전에 기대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미 이거 다 선반영했어요. 선반영했어. 선반영했는데 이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일단 이동평균선은 정배열을 맞췄습니다. 정배열을 맞췄는데 이제 이게 테마에 엮여 있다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5일 평균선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테마에 엮여 있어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20일 평균선도 그 등락이 좀 이렇게 보이죠. 근데 이게 어쨌든 정배열이 되어 있고 지금 아까 뉴스를 봤던 것처럼 앞으로 사람들의 이 진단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이 진단 쪽에 대해서 매출이 계속해서 꾸준히 있을 거다라고 하는 그 분석이 좀 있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계속 테마라서 계속 등락이 왔다 갔다 하지만 변동성이 계속 심하긴 하지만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들어가도 괜찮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금이 충분하다면 들어가 볼 만한 시점이긴 한데 제가 자금이 충분하진 않습니다. 제가 들어가진 못하고 그냥 이렇게 공부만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면서 씨젠이 앞으로 이 진단키트 쪽, 특히 바이오 쪽이 이전에는 계속 테마로만 엮이고 계속 막 이렇게 제약 바이오 뭐 안 좋다 계속 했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이 헬스케어가 사람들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그 성장성 있는 산업으로서 사람들이 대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은 테마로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장세지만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런 업종에 있는 종목이고 이 씨젠은 이 헬스케어 이 진단키트 중에서 대장주기 때문에 계속 유심히 지켜볼 만하다. 지금 조금 차트상으로는 싼 편이긴 하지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나왔는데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어쨌든 매출이 그 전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겠지만 지금에 비해서는 적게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대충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